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영상이에요. 영양제에 들어가 있는 첨가물이 걱정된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조사를 했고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아린산마그네슘, 실리카라고 불리우기도 하는 이산화규소는요, 우리가 영양제를 만들 때 비타민이나 미네랄들을 좀 균일하게 배합을 하고 이것을 알약 형태로 만들어낼 때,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캡슐보다도 타블렛 형태의 비타민을 만들 때 필요한 고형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양제 첨가물이죠. 이 성분들은 무독성이고요. 일단 FDA라든지 세계보건기구에서 안정성이 입증된 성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양제에 들어있는 그 고형제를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고, 물론 과다 복용을 하셨을 경우에는 어떠한 독성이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라벨에 표기된 만큼의 양을 드실 때에는 절대 걱정하실 만큼의 양이 아니라는 점, 저처럼 영양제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고형제를 많이 먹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30알 정도 이상, 어떨 때는 이렇게도 먹기 때문에 파우더 제품이나 캡슐 안에 파우더가 들어있는 알약의 경우에는 이런 첨가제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타블렛 형태의 영양제를 드실 때 첨가된 거라는 거랑 이 물질 자체가 체내에 축적돼서 독성을 계속 모으는 그런 성분이 아니고 다 배설이 되는 형태예요. 몸속에서 들어가면은 분해되고 다 배출이 되기 때문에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떤 이제 영양제 홍보 문구 같은 거를 보면 실리카가 들어있지 않다, 또는 이산화규소가 들어있지 않다, 스테아린산 마그네슘이 들어있지 않다, 이런 식의 우리의 영양제는 더 건강하게 만들었다라는 문구를 보실 수가 있는데, 캡슐 안에 들어있는 파우더 제품을 팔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파우더 제품일 경우에 당연히 그런 첨가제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문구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는 이산화규소를 첨가하지 않았다라는 문구를 보신다 하셨을 때 타블렛 형태가 아니지 않나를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여기까지 영양제에 들어가 있는 첨가제에 대한 걱정이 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